면세되는 임대 토지의 면적은 얼마인가 이렇게 했어요. 우리 주택의 면적이 500평방미터고 상가의 면적이 300m예요. 그러면 우리 전체를 뭘 보게 됐어요? 주택을 보게 돼 있죠. 그래서 토지의 면적을 줬네요. 그리고 단층 겸용주택이라고 써요. 그 다음에 도시지역 내라고 써요. 그러면 몇 배입니까? 5배라는 거. 부수토지가 주택과 상가의 전부를 임대했다고 가정한다 이렇게 써요. 그러면 우리 주택과 상가 500대 300이죠. 그럼 전체를 주택으로 본다 그랬죠. 지금 현재 부수토지가 5,000평방미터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면세토지는 요거 우리 단층 건물이니까 바닥 면적의 5배죠. 그러니까 4,000평방미터가 면세되는 토지가 되는 겁니다. 과세토지는 몇 평방미터? 결국 1,000평방미터는 과세되는 토지죠. 따라서 면세되는 임대 토지의 면적은 4,000평방미터, 이것을 구하는 문제입니다.